아무거나 해.
<laughs> 얼마나 강조를 했어.
어제 일, 이 경기는 밴 픽 저희가 좀
어, 잘했어. 밴이 컸어. 어제는.
삼 경기도 괜찮긴 했는데.
그치. 이제 유미의 족같음 알겠지, 경섭아.
근데 우리가 어제 얘기했는데 유미가 결국 삼 픽의 밴은 아니었어, 우리가.
어, 어차피 밴 안 해, 밴 못했어.
어, 쟤네가 삼 픽으로 가져갔는데.
사, 오 픽에 하려고 했어.
쌀 밴해라.
유미 저희 뽑아가지고 괜찮긴 했는데.
쌀 밴하라.
사, 사일 밴해? 야, 잭스는 괜찮겠어?
쌀 밴하래.
사이를 세 번째로 하자. 일단 일단 그거 뭐야.
그러니까 잭스는 괜찮겠냐고. 잭스가 모일이야.
잭스 괜찮니?
야스오 밴해, 야스오 일단.
아, 일단 야스 어 야스오를 밴하고.
멍청한 데는 약도 없지.
아,
그 다음 밴은 리븐이거든?
아, 오케이.
아, 이거 어떻게? 잭스랑 사일러스 중에 하나 정해.
다시 수련에 정진하겠어.
사일러스.
사일러스에서 사일러스.
잭스는 그나마 나아.
어, 아.
그 리븐 밴할게, 이 픽으로.
뒤돌아보지 않겠어.
왜? 적팀 리븐 잘해?
어, 리븐 승률이 제일 좋아.
아, 저 새끼 씨발 신짜오까지 밴하면은 나 저치기로 간다.
그럼 막ban 사일러스?
어.
오케이.
근데 제 일 픽도 그라가스 했, 했었다?
아이, 그라가스 하면은 신짜오 하면 돼.
어?
어?
블리츠 밴 그러면?
어, 경섭이. 경섭이.
닌겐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사일러스 갑니다. 사일러스 밴.
아이디도 닌겐 시대라.
<laughs> 아, 장인 같지?
예. 장인, 장인필 뿜뿜이지.
잉신아 에스, 애쉬, 아!
아!
애쉬도 가져갔어?
아, 씨발, 좆됐다.
원딜 뭐 할 거야?
야, 미포.
바루스에 바루스.
미포?
어, 미포.
미포보단 바루스가 나와 보이는데.
바루스?
야, 바루스도 이니시 되잖아. 그러면
아, 바루스는 아무, 아무렇게나 해.
어떻게 해?
바루스 잘하긴 하잖아.
그래, 알았어, 바루스 해.
바루스?
아.
미포보단 바루스가 나아 보여, 내가. 아, 정글 좀 나눠 보면 안 되냐? 아, 씨, 정글 좀 보고 있고 싶은데.
우리가 도움인가?
저, 저는 삼 픽이 뽑고 싶어요, 근데. 서포트.
아, 좀 하네. 정글 보고 보라고.
어, 왔어. 앞에 왔어.
나도 카타 하고 싶은데.
한 마리야, 내가 보이는 게.
그거라.
그라가스 선픽하기엔 부담스럽다.
잭스 정글 골라. 잭스가 top인가 설마?
아니야, 진짜 정글. 상대 정글러 모일이야지.
그 다음에 뭐, 야, 서포 고르자, 경섭아. 나 서포 나왔다.
음, 모르가나 주세요.
어, 나도 그거 생각했네. 모르가나 나을 것 같아.
날개를 못 껐다고 의지까지 꺾인 건 아니야.
아, 오피션지 또 터졌네.
이제 밴할게 top mid ban하면 되거든요, 저희.
그럴 것 같아요. top mid ban해.
어, top mid. 이렐리아 밴할까?
아까 이렐리아 있었어?
네, 있긴 있었어요.
야, 근데 신짜오는 초반에 터뜨려야 된다.
이렐리, 이렐리 모이렐리네. 어떻게 해?
이래 해.
이렇게 밴해요, 그러면.
어, 얘들 밴해.
신짜오 초반에 터뜨려야 돼.
아칼리, 아칼리도 있긴 한데.
좀 약한 거 하지 마, 니네.
아칼리도 밴하는 게 좋긴 해요, 이거.
아칼리 족같으니까, 그치?
바로
피즈를 밴한 게 낫지 않냐? 피즈 안 하냐?
이제는 어차피 없어.
쟤네 피즈, 피즈가 없긴 해.
밴해가 해주네.
어, 상대가 해줬네?
왜 아트록스 밴해? 그렇지.
아트록스?
아트록스 나오면 족같잖아.
음, 오케이.
아까 아트록스도 있긴 있더라.
아트록스. 어, 쟤네가. 말자 뽑을까?
어, 뽑을 수 있는 거 뽑아.
아이고, 가져가네.
네.
밴해버렸네.
밴해버렸네. 야, 적팀.
나 카타 하고 싶은데.
근데 브라움에 잭스에 애쉬에 카타는 좀
뭐 할까?
애니비아부터 뽑던가.
애니비아에?
애니비아가 낫지 않겠냐?
아, 그래? 어.
카운터가 없어. 애니비아는. top 제일, 어, top 제일 나중에 뽑는 게 나아, top이.
애니비하고.
우린 페이커가 아니라서.
야, 업지 터졌어?
어, 터졌어.
어, 안 터졌는데?
잘 안 되더라.
우리, 우리 다 붙는 거야, 지금?
좀 느려요, 근데.
아, 야, 야, 뭐야. 정밀 찍는 애들 강인함 찍어라, 웬만해서.
아!
오, 이블린을 나와?
top, 이러면 top, top 잭스라고?
탑잭스네?
야, 야, 내가 말했지. 이블린 나오면 진다고, 걔.
<laughs>
<laughs> 난 말했다. 이블린 나 존나 약해, 진짜. 이블린 하는 새끼들 제일 싫어.
어, 쟤, 쟤 이블린 그거 없었는데?
아, 이블린, 씨발. 아, 개고통이다.
힘들어.
신드라.
아, 나 쉔 할까, 트런들 할까?
트런들이 낫지 않냐? 쉔으로 너 출장 가면
우리 씨씨는 많어.
트런들이 나을 것 같아요.
잭스가 존나 어, 운영 존나 할 것 같아.
이거 덱
개짱 날 것 같아.
트런들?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트런들이.
내가 트런들 할게.
씨씨가 많어, 우리. 나쁘지 않아.
이거
아, 첫판 광탈하고 집에 가면 되냐? <laughs> 하필 이블린이야. 아, 씨발. 야, 씨발, 정말 나중에 뽑고 싶겠는데, 나.
야, 경, 야, 경수아, 이거는 탭 어떻게 할까? 바루스는.
바루스
몰락에.
유성에다가 그냥 유성 들고 드시고 그다음에 으로 가.
아.
네, 그거 빨리 올리셔야 될 듯.